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박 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자, 가드에서 누워있는 상태에서 가드를 세팅하기 전 안전하게 패스를 당하지 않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one, two, three. 자, 먼저 가드를 세팅하려면은 어, 내가 가드를 세팅하지 않은 어, 상황에서 상대한테 뚫리지 않아야 됩니다. 자, 이 개념은 저번에 가드 패스할 때 뭐 가드 패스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일단 넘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개념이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가드를 세팅하려고 너무 그립을 잡는 거에 목깃을 잡는 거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몸이 막 말려서 이렇게 패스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드에서도 마찬가지 세팅을 하기 전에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에서 일단 내가 상대한테 패스를 당하지 어, 않는 음, 그 몸 동작을 먼저 몸에 익혀야 됩니다. 그 다음 내가 안전해지면 발목을 잡든 목깃을 잡든 소매를 잡고 가드를 세팅하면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단 가드가 세팅되어 있지 않은 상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앉아있을 때, 아무것도 잡지 않고 앉아있을 때, 그 다음에 누워있을 때, 두 가지 상황이죠. 일단 이렇게 앉아있을 때 어, 가드를 세팅하는 방법, 그리고 상대가 움직일 때 리커버리 하는 방법, 그 다음에 공격 들어가는 방법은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영상에 왜 고수들은 앉아서 시작하나 라는 그런 영상이 있죠. 그거를 보시면 되고, 오늘은 누워서 누워서 상대에게 패스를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가드를 세팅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누워있는 상태에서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저번 영상에도 올려드렸듯이 콩벌레가 돼야 됩니다. 자, 콩벌레란 말은 내 어, 무릎과 어깨를 가깝게 해서 내가 지켜야 하는 이 가슴을, 가슴 공간을 내가 스스로 이렇게 닫아버려야 되는 겁니다. 이 상태가 기본 자세입니다. 발바닥은 절대로 내려가면 안 되고 상대방, 상대방 상체를 이렇게 바라보도록 자세를 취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발바닥. 발바닥은 레이저를 쏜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위치를 어디에 쏘냐면은 상대방 이두에 쏴야 됩니다. 이두. 어깨도 아니고 상대방 골반도 아닙니다. 자, 어깨에 하면은 미끄러집니다. 미끄러지든지 이 사람이 더블 언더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어깨로 가면 안 되고 골반으로 가면 상대가 누르고 들어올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내 발바닥 레이저는 상대 이두를 해서 약간 스파이더 가드처럼, 손을 사용하지 않는 스파이더 가드처럼 해야 상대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이 다리를 치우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 된 상태에서 패스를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자, 상대가 들어올 수 없죠. 스파이더랑 똑같습니다. 지금 들어와 보세요. 스파이더를 건 것과 똑같습니다. 이 사람은 이게 싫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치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동작을 해야 되냐면, 자, 이 사람은 이 상황이 지금 싫을 경우에는 이 다리를 돌려 빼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벌려서 패스를 진행을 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다리 작업. 저는 어떤 다리 작업을 해야 되냐면은 계속 상대방 이두에 내 발바닥을 놓으려고 계속 생각을 하시고 계속 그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돌려 빼세요. 시작. 다시 안쪽으로. 상대가 넣으면은 나도 다시 안쪽으로 넣는 거예요. 계속. 겨드랑이 파는 것처럼. 이게 첫 번째 작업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다리 작업. 자, 계속 지금 이 사람은 다리 제 바지깃을 잡고 있지 않은 상태죠. 근데 이제는 바지깃을 잡습니다. 자, 알아야 돼요. 상대방이 바지깃을 잡는다는 거는 어떤 행동을 할 거라는 거를 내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쪽 바지깃을 딱 잡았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던지면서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던져졌을 때는 내가 다시 상대방 이두에 다리를 놓고 싶어도 굉장히 힘듭니다. 이 다리가 다시 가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가 바지깃을 잡았을 땐 이 다리는 이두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돌려 빼서 상대방 팔꿈치 쪽에 내 발을 딱 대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방이 절로 던지려고 해도 여기에 막혀서 던질 수가 없습니다. 던져보세요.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살짝 다리를 들어서 내 뒤꿈치를 상대방 이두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하면은 뜯깁니다. 걸어볼까요? 여기서. 자, 처음에 막다가 상대가 바지깃을 잡았어. 그러면 돌려 빼. 상대가 던지려고 해도 안 던져지죠. 그럴 때 위에서 밑으로 찍어서 라쏘처럼 안쪽으로 걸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빼주세요. 시작.
다시 이두에 넣는 거죠. 상대방은 또 잡겠죠? 계속 뜯어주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잡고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미 상대한테 한 수 뺏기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렇기 때문에 잡으면 바로 바깥으로 빼세요. 그럼 상대방도 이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올려서 찍어. 그 다음에 빼서 다시 이두에 두시면 됩니다. 이게 두 번째 다리 작업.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콩벌레 자세를 하고 내 몸을 완전히 이렇게 어, 웅크렸기 때문에 가장 많이 당하는 패스. 이 다리를 치우지 못했을 경우에 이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더블 언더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들어오려고 했어요. 내가 다 막았어. 다 막았어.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도 화가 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안으로 들어와서 쭉 밀고 옆으로 치우고 이런 식으로 패스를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대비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다가 처음부터 이 사람이 몸이 낮아지지 않아요. 처음에는 높아 있어요. 그래서 다리 싸움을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몸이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그 타이밍을 내가 알아야 돼요. 이 타이밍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뭐 패스를 많이 당해도 괜찮아요. 평소 스파링 할 때 계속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방어하고 있다가 상대가 내려온다. 내려오면은 이 다리를 상대방 겨드랑이 밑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넣어도 됩니다. 내려보세요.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내 바지깃을 잡고 들어 올린다고 해도 이 다리가 걸려있기 때문에 들어 올려보세요. 들어 올려보세요.
안 들어올래.
안 되죠? 만약에 이 다리가 빠져 있으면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다리는 상대가 더블 언더로 들어올 것 같으면 딱 넣어서 상대방 겨드랑이에 내 발등을 딱 걸어놔야 됩니다. 그러면은 상대방은 저를 굴릴 수가 없어요. 네. 이 상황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다시. 그래서 크게는 다리 작업을 세 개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처음에는 그냥 돌려빼기.
어, 뭐지? 이렇게죠.
그렇죠. 이렇게 돌려빼기.
<laughs>
돌려빼서 내 다리를 치우려고 할 때 나도 그냥 같이 돌려빼기. 두 번째는 바지깃을 잡았을 경우에 나가서 찍어서 빼고 다시. 세 번째는 상대방이 더블 언더로 들어오려고 하면은 겨드랑이 밑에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서 나를 들지도 못하게 만드는 역할도 있지만 내 무릎으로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할 때 내가 밀어낼 수도 있어요. 프레임, 프레임을 만들어서 다시 꺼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총 다리 작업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리 작업이 끝났으면은 이제 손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상대방이 갑작스럽게 들어왔을 때 knee on belly나 아니면 스텝이 가깝게 들어왔을 경우에는 이 손으로 바로 상대방 무릎을 밀어주는 데 사용을 해야 됩니다. 항상 이 손은 바닥에 있으면 안 되고 바닥에 있으면 상대방한테 밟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은 어, 이렇게 가드를 하라고 하면은 거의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손이 상대한테 밟힙니다. 그리고 내가 빨리 나가야 될 경우에 손이 늦어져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있다가 나가야 될 때 빨리빨리 빨리빨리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손은 이렇게, 그 다음에 콩벌레 자세 준비하고 있다가 상대방이 들어오면 무릎을 밀고 다시 계속 이두를 계속 이두를 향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손작업. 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상대 다리가 가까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손을 뻗으면 상대 다리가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빨리 다리를 잡고 바로 가드 세팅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 손이 처음에는 안 닿아요. 상대방이 패스하려고 계속 들어오는 과정에서 계속 들어오는 과정에서 지금 보시면 제가 상대방을 무릎을 잡고 있는다는 말은 충분히 상대 다리에 내 손이 닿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드를 잡으셔야 됩니다. 다시.
네.
자, 시작. 자, 이런 식으로 내 손은 아, 그냥 막는 데 사용해야지 이게 아니라 막다가 다리가 오면 언제든지 이 손이 나가서 가드를 만들어야지, 그 생각으로 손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손의 역할. 자, 세 번째 손의 역할은 가드를 세팅할 때 정말 중요합니다. 자, 뭐냐면은 아까 이 두 다리가 상대 이두에 레이저를 쏘라고 했죠. 상대 이두를 밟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모든 상황을 다 리커버리 하면 제일 좋겠지만 상대가 더 빠르던지 제가 컨트롤을 못해서 이 다리가 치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상대 이두를 컨트롤하는 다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손이 그 역할을 빠르게 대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간을 확보를 하고 빠졌던 다리가 다시 들어와서 그 이두를 다시 밟으면 이 손은 그때 빠지고 첫 번째, 두 번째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자, 상대가 만약에 어, 다리를 치우고 몸을 높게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냥 이 손은 무릎을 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까 첫 번째처럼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 사람도 조금 빨리 들어오려고 치우고 상체부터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경우에는 상대가 이 다리가 절로 넘어갔고 지금 딱 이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는 지금 상대 이두를 컨트롤하는 게 없죠. 이 손은 뭘 할 거냐면 이 사람은 저를 목을 안기 위해서 들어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자마자 바로 그립을 이렇게 만들어서 상대 이두를 바로 걸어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했죠. 그 다음에 이쪽 다리를 스윙. 스윙을 해서 여기에 갖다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 손도 다시 상대 이두를 딱 걸어주는 거죠. 상대가 또 이쪽으로 올 수 있으니까 막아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놀고 있죠. 이 다리. 몰고 있는 이 다리를 다시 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리커버리 하시면 됩니다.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상대가 들어옵니다. 하나. 그 다음에 이 다리를 이렇게. 여기서 웬만하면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새우드릴이에요. 새우드릴을 딱 하면 상대가 한 번 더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새우드릴보다는 이 팔꿈치로 땅을 찍고 엉덩이를 들고 다리를 여기에 올리려고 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빼고 다시 리커버리. 자, 그래서 상대가 급하게 들어올 때는 새우드릴을 하면 상대한테 한 번의 기회를 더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딱 들어오면은 하나, 그 다음 팔꿈치 찍고 다리를 돌려서 딱 놔두셔야 돼요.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상대가 들어오면은 하나, 다리가 치워졌죠? 다리가 치워지면서 하나. 그 다음에 이 엉덩이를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는 안 돌아가요. 이쪽 손 팔꿈치로 땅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엉덩이 방향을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여기서 하나, 팔꿈치 둘, 그 다음에 팔꿈치 찍으면서 엉덩이 들고 이 다리를 스윙 하면서 엉덩이 어, 각도를 바꿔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자리에 발을 대고 밀고 이 다리 빼고 이렇게. 그래서 이 드릴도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아요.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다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리커버리 해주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내 두 다리로는 상대방 상체를 막아야 되고 내 두 손으로는 상대방 다리를 막아야 됩니다. 누워있는데 다리로 다리를 막고 어, 손으로 상체를 막으면 가장 불리한 상태입니다. 이 사람이 내 다리를 먹고 들어오고 나는 요걸로만 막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념을 반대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상대방 상체는 내 다리로 막아야 돼요. 들어보세요. 다리로 막아야 되고 상대방의 다리는 내 손으로 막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 몸이 요렇게 닫혀 있을 수 있죠. 콩벌레 자세가 될 수 있잖아요. 이게 열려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열려 있으면 안 돼. 이거를 닫으려면 이 위치를 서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내 다리로는 상대방 상체, 내 손으로는 상대방 다리를 막는다 생각을 하고 컨트롤 하다가 상대 다리가 언제든지 가까이 오면 빨리 잡고 가드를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컨트롤 하다가 상대가 이 다리를 치웠다. 그러면은 이 손이 잠시 와야 돼요. 잠시. 잠시 와서 역할을 대신 한번 해주고 다시 자기 역할을 하러 빠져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시면은 내가 아직 가드를 잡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계속 어, 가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상대 다리가 가까워지면 내가 손으로 상대 다리를 잡고 그때부터는 상대가 왔다 갔다 하기 힘들거든요. 그 다음에 가드를 하나하나씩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배워봤습니다. 자, 항상 연습 많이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녕.
안녕.
오스.
오스.